세계 최고 부자의 남자에게는 3명의 사랑스러운 딸이 있었다. 20년 후 장녀는 은행 총재와 결혼했고 차녀는 국민적인 스타의 아내가 되었다. 하지만 막내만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남자를 쫓아다니며 하녀처럼 부려먹혔다. 단지 함께 있을 수만 있다면 남자가 다른 여자와 자를 때조차 기꺼이 콘돔을 사다 주었다.
이건 량택이 필요한 거예요. 새로 나온 브랜드들 다 샀으니까 다 써봐도 돼요. 아, 량택이 허리 아프다고 SNS에 올린 거 봤어요. 이건 약이에요. 하기 전에 미리 먹어요. 이건 신장 보충에 좋은 약이에요. 관계 후에 먹는 거예요. 효과 좋으면 다음에 또 사올게요.
주진아, 너 정말 끈질기구나? 지금 네 꼴 좀 봐. 부르면 달려오는 개랑 다를 게 뭐가 있냐?
량택아, 나 먼저 갈게. 내일 아침에 뭐 먹고 싶은지 말해줘도 돼. 곧 새해가 다가오네. 이 모든 게 드디어 끝나겠구나. 어, 으. 죄송합니다. 고객님이 전화하신 번호는 현재 통화 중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걸어주세요. 안 받네. 아무리 바빠도 아침은 먹어야지.
진짜 짜증나네. 조진아, 너 미쳤어? 아침 일찍은 전화하지 마.
양도련님, 빨리 전화 끊어요.
아, 량태가 아침 안 먹으면 안 돼.
성서에 새로 개업한 만두집이 있어. 가서 만두 사다 줘. 고기 만두 말고. 소스는 고기 안 좋아해.
알았어. 아, 맞다, 량태가. 위장약 꼭 챙겨 먹. 이면아, 가게는 네가 좀 맡아줘. 나 오늘 성수에 가서 량택 먹을 만두 사서 학교에 갖다 줄 거야. 금방 올게.
진아야, 너 알바 3개나 뛰고 있는데 아직도 량택에게 돈을 써? 걔는 집안 상속자고 넌 그냥 일반 출신이잖아. 3년째 아무 결과도 없고 이제 그만 포기해.
곧 끝날 거야. 진짜 얼마 안 남았어. 하, 역시 인기 만두집이네. 만두 사려고 2시간이나 줄 섰어. 지하철도 3번이나 갈아탔고 진짜 힘들다. 대학원 시험 준비 때문에 음력 12월 29일인데도 아직 학교에 사람이 많아.
량택이 또 여자친구 바꿨어? 근데 이젠 놀랍지도 않다.
왜 이제야 왔어?
저 만두집 사람이 좀 많아서 네가 먹고 싶다던 만두야. 야채맛.
량태가, 이 여자가 바로 네가 말한 그 집착녀야? 생긴 건 좀 괜찮네.
자, 자기야, 하나 먹어봐.
아, 식었어? 나 안 먹을래.
야채 만두만 있어?
응.
조진아, 걔가 고기를 안 먹지 내가 안 먹는 게 아니잖아. 너 머리 좀 써라.
아, 미안해. 내일 다시 사올게.
조진아, 머리 좀 써서 네가 누구랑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지 생각해봐.
3년 동안 참아왔는데 잠깐 충동 때문에 다 물거품 될 순 없어.
자기야, 화내지 마. 고작 만두 몇 개잖아. 버리면 되지. 이 여자 때문에 화낼 가치도 없어.
꺼져.
꺼지라고 못 들었어?
너 꺼지라고!
여자는 아무리 바꿔도 집착녀는 못 바꾸지. 이걸 모르네.
조진아, 헛된 꿈 꾸지 마. 우리 사이엔 절대 가능성 없어. 량씨 집안 며느리는 너 같은 사람일 리 없어.
나 진심이야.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안 된다고 해?
설날 전날 내 생일이야. 그날아.
너 무슨 선물 갖고 싶어?
선물. 네가 뭘 살 수 있겠어? 어?
이렇게 늦게 오다니 생각이 있는 거야? 다음에 또 그러면 이번 달 월급 받을 생각 마.
죄송합니다.
청성 소씨 집안 따님 소문문. 량택의 소꿉친구지만 량택은 그녀에게 관심이 없어. 아무리 여친이 바뀌어도 그녀에겐 여전히 기회가 없지.
어머, 여기 역사학과 주진아 아니야? 아, 하루에 알바만 3개씩 하는데 시험은 늘 1등이라면서 량택 쫓아다닐 시간도 있어? 진짜 힘들겠다.
소문문, 우리 처음 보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가식 떨 필요 없어. 온라인에서 내 소문 퍼뜨리고 다른 애들한테 날 따돌리라고 부추기고 심지어 한밤중에 나를 학교 화장실에 가둔 것도 다 네 짓이지?
네가 량씨 집안에 시집갈 생각을 하니까 그렇지. 꿈도 꾸지 마.
량택의 여자친구가 그렇게 많은데 왜 나한테만 찾아와? 설마 내가 너한테 제일 위협적인 거야?
무슨 헛소리야? 너 같은 빈민가 출신이 나한테 무슨 위협이 돼?
딱히 할 말 없으면 어서 나가. 나 일해야 해서 더 못 놀아줘.
너? 밀크티 한 잔 줘. 못 들었어? 나 손님이야. 밀크티 한 잔 줘.
어서 오세요, 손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이거 한 잔 줘. 아, 미안해. 잘못 골랐네. 이걸로 바꿔줘. 아니, 이거.
어린애도 아닌데 너무 유치하지 않아?
서비스도 별로네. 그럼 아까 그거 줘.
손님, 여기 밀크티 나왔습니다.
무슨 일이야?
얘가 일부러 떨어뜨렸어요.
저 아니에요.
뭐야, 내가 모함이라도 했다는 거야? 나 소씨 집안 따님인데 여기 직원 하나 억울하게 만들면 체면이 서겠어?
CCTV 보면 돼요.
저 컴플레인 할 거예요.
주진아, 빨리 사과 안 해?
안 들려, 주진아? 어서 나한테 사과.
죄송해요. 조금만 더 참아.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어.
주진아, 너 이런 것도 참냐? 진짜 자존심도 없어? 응.
왜 이렇게 시끄러워?
량태가, 얘가 일부러 밀크티 내 옷에 쏟았어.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야.
조진아, 너 왜 이렇게 못됐어? 조진아, 내가 헛수고 그만두라고 충고할게. 네가 알바를 100군데를 더해도 우리 사이의 격차는 좁혀지지 않을 거야. 부자한테 붙으려는 생각은 버려. 내가 보기엔 이제 공부에 집중해서 대학원 준비 잘하는 게 너의 유일한 살 길이야.
마지막 날이야. 드디어 끝나는구나. 알바를 모두 마치니 벌써 밤 8시야. 오늘은 양택 생일이야. 난 디저트 가게에 가서 직접 케이크를 만들어서 양택한테 선물 주려고 해. 11시 50분. 새해까지 이제 딱 10분 남았어.
어머, 저 여자 아니야? 양택이 오늘 한참 기다렸는데 이제야 오네. 그리고 이 사람, 고소는 문문이 좋아하는 그 남자 아니야? 이 남자도 왔네? 우리 A대 대표 집착남녀들이 오늘 다 모였네? <laughs>
<laughs>
량택아, 생일 축하해.
이 시간에 오다니 조진아 너 진짜 대단하다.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자. <laughs> 량택아, 나 너 오래전부터 좋아했어. 네 여자친구 해도 될까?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거 주진아가 량택한테 몇 번째 고백이야?
1081번째지. 이번이 마지막이야. 량택아, 이거 내가 직접 만든 케이크야. 세상에 하나뿐이야.
조진아, 너 공부 그렇게 잘하는데 집안이 걸맞다는 말 뭔 뜻인지 알아?
와.
너 같은 애가 그럴 자격이 있어?
정말 냉정하구나. 그가 앞선 1080번이나 날 거절했던 것처럼. 근데 3년 동안 함께하고 묵묵히 곁에 있었는데 량택이가 정말 아무 감정도 없을 리가 없어. 습관이란 건 진짜 무서운 거야. 난 이렇게 오래 노력했는데 딱 하나 듣고 싶은 대답만 바랐어. 량택아, 이번이 마지막이야. 정말 이렇게 대답 안 할 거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직접 만든 거라고? 단 하나뿐인 거라고? 주진아, 넌 정말 집착이 대단하구나? 정신 좀 차리게 내가 도와줘야겠다.
주진아, 넌 정말 대단하다. 내가 졌어.
고소, 결국엔 내가 이겼지?
고소, 넌 날 제일 좋아한다면서 왜 얘를 감싸는 거야?
고소, 손 치워!
량택 쫓아다닌 지 벌써 3년인가? 어떤 억울함과 모욕을 당해도 한 번도 포기한 적 없어. 난 순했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어. 정말 세심하게 챙겼고 항상 량택이 필요할 때 나타났지. 근데 량택은 내가 잘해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어. 그래서 누군가 내 곁에 나타나서 나랑 가까워지니까 량택이 처음으로 위기감을 느낀 거야.
근데 이제 시간도 없고 그리고 아무 의미도 없어. 왜냐하면 끝났으니까. 드디어 끝났어.
아래 링크를 클릭하면 전체 시리즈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